베로니카는 다시 의무실로 향했다.
그분, 아직 몸이 완전히 회복되지 않은 것 같더군요. 정말 괜찮은 거 맞나요?
일단 유아나 양의 말로는 단순히 쇠약해져 있을 뿐인 것 같다고 하더군. 어쨌든 당장은 절대적으로 안정을 시킬 필요가 있을 것 같다.
그렇군요. 그런데 혹시 이야기 들으셨나요? 베로니카 씨가 왜 수용소에 갇혀 있었는지에 관해서.
네가 베로니카와 이야기를 나누는 동안 쇼우에게서 이야기를 들었어. 정말 한심한 노릇이야. 나를 포함한 모두가 전쟁이 끝난 줄로만 알고 있었지. 하지만 그런 게 아니었어. 그녀는 줄곧 혼자서 전쟁을 치러오고 있었던 거다. 내가 한심한 짓거리나 하고 있을 동안.
저였더라면 하루도 못 버티고 포기했을 거예요. 차라리 죽는 게 나을 거라고 생각했겠죠. 그런 의미에서 정말 존경스럽네요. 무섭다는 생각도 들고요.
베로니카는 예전에도 그랬다. 겉모습만 보면 상상이 안 갈 정도로 뚝심이 강한 여자였지. 나와는 반대로 말이다.
<laughs> 그건 본인의 정신이 약하다는 걸 인정하는 발언인가요? 너무 그러지 마세요. 당신은 늑대개 팀의 대장이에요. 약한 모습을 대원들에게 보이는 건 안 좋을 거예요. 뭐, 저 개인적으로는 더 보고 싶지만.
네 말이 맞다. 어쨌든 난 늑대개 팀의 대장이야. 지금은 푸념을 늘어놓을 때가 아니겠지. 베로니카의 임무를 계속해서 수행할 수 있는 건 우리뿐이야. 그녀가 말한 대로 탄광 안에는 뭔가 심상치 않은 게 있는 게 분명해. 그렇지 않고서는 모처럼 생산한 병기들을 막다른 길이나 다름없는 탄광으로 보낼 이유가 없으니까 말이다. 이제부터 갱도에 진입해줘야겠다. 그곳에서 상황을 정찰하고 돌아오도록. 같이 싸우자. 우리를 위해 싸우준 베로니카를 위해. 마지막에 승리하는 건 우리다. 우리는 자유를 쟁취해야 한다.